추석 연휴 내내 비가 와갖고 작업도 많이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월동 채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하늘색 저거는 교미상 제가 왜 내려줬잖아요. 제가 저거하고 또 유리벌통 올 여름 내내 제가 여왕벌 교배를 못해갖고 산란을 못하고 있길래 왕을 죽이고 다시 소생시킨 그 벌통인데, 유리관찰 벌통을 제가 올 한 해 동안 보여드렸는데, 이제 월동 채비를 위해서 제가 저거는 그냥 월동을 안하고 그냥 이리로 옮기는 걸로 할 겁니다. 요 작업하면서 제가 월동 보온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몇 개 이제 축소가 안 된 것들 축소 작업을 할 건데, 여기는 1이라 돼 있어서 얘는 아마 제가 봉판 지원해 갖고 이제 월동 자격군을 만들기 위해서 했기 때문에 조금 축소가 덜 되어 있는 상황일 거예요. 아무튼 그거 보고 나머지 이렇게 핀이 두 개 있는 것들은 4인데 아마 이거는 5매벌은 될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축소를 해야 될 것 같으면은 소비 한 매를 빼버리고, 만약에 6매벌이 거의 다 될 것 같으면은 그대로 두는 걸로, 아직은 산란 육아를 좀 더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월동 보온이라든가 월동 사양 하는 시즌까지는 계속 최대한 유봉을 생산을 해서 그렇게 갈 건데, 자, 얘 한번 볼게요. 계속 봤던 영상을 봐야 이해가 빠르니까. 자, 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온 덮개를 덮어놨고, 요 상황이네요. 얘네는 아직 축소가 덜 돼 있어요. 자, 지금 보면은 벌이 그렇게 많이 안 올라와 있어요. 일벌들이. 그러면 제가 아마 봉판을 하나 추가적으로 찔러서 유봉을 더 생산을, 그러니까 지원을 해준 거죠. 그래서 3매벌을 꽉 채우게 되면은 제가 이거 아마 하나를 수거를 해서 월동 자격군으로 만들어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보온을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해줬고, 월동 보온할 때 소비 한 매를 빼는 걸로. 그리고 교미상 이거 제가 올 여름에 보여드렸잖아요. 한 달 전인가 교미상을 일로 내렸잖아요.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리고 저 유리벌통 저거는 제가 직접 하면서 친구 저 위에 자재가 들어갔으니까 제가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친구 내려오면. 자, 이제 유리벌통을 옮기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구, 무거워. 유리벌통이라 엄청 무겁네. 자, 이 벌통은 오아시스 벌통에다 제가 안 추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왕만 안 다치면 되니까 그대로 세팅을 먼저 하고, 월동 터널 주고, 이건 이게 있었네. 아하, 잘못 꽂았구나. 터널이 이쪽이네. 자, 그리고 봉판.
자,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저희가 가로걸기를 하기 때문에 개량벌통에서 월동 터널 개념을 갖고 가요. 아마 대박벌통 사육하시는 분들도 월동 터널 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작업을 할 때 사실상 요거 빼버리고, 이게 꺾기 보온 덮개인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내리 깔면 바닥까지 내리면 안 돼요. 왜냐면 벌들이 기어다녀야 되니까. 그러면은 월동 터널 보온판 소문, 이제 얘가 월동 터널이 되는 거고, 왜냐면 여기를 월동을 날 때 소문을 열고 다니는, 저희가 확 열 거거든요. 그러면은 얘네가 여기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월동 터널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또 여기 이 보온 덮개로 인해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고, 그 안쪽에 있는 보온판 그리고 이제 터널로 들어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희가 얘는 아예 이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은 얘를 안 했어요. 왜냐면은 얘를 해버리면은 저희가 먹이 지원, 이제 사양, 월동 먹이 사양을 아직 한 두세 번 정도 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해버리면 좀 걸그치거든요. 그래서 안 했는데 얘는 이렇게 하는 걸로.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필요 없는 소비를 이제 뺄 거예요. 자, 이게 가에 약간 산란이 돼 있는데 얘를 빼치울 건지, 일단 치우고, 일단 벌을 담아야 되니까 옮겨놓고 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벌들을 옮길게요. 산란판 깨끗하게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옮기면은 여왕벌이 다칠 일 없으니까. 자, 이렇게 옮겨주고, 벌집이 집사만 벌집들이 꽤 있네요. 그래도 저희가 지원을 해서 보온을 따뜻하게 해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산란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특이사항이 집이 아직 제대로 내려가지 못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과감하게, 자, 봉판이 돼 있잖아요. 얘네를 뺏을게요. 여기는 다 내려갔고, 자, 이쯤 되면 벌들이 앞에서 난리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해놓고, 자, 이거는 소비가 제대로인데 요 안쪽 소비가 이건 뭐 소비수가 너무 많았네요. 자, 보세요. 이런 소비를 월동 채비하면 안 되잖아요. 자, 이거는 나머지 4매는 벌집이 다 내려갔어요. 산란 봉판도 깨끗하게 내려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축소를 하고 또 보온판으로 해야 되는데, 비닐 열 손실 예방에는 비닐이 최고죠 뭐. 자, 이렇게 해주고, 그냥 이게 그냥 축소 보온이에요. 벌량 대비 벌집 크기를, 벌집 면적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내려서 덮으면 되는데 아직은 꺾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놔두면 되겠네요. 완전히 꺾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얘네 아직 밥을 줘야 하는 시간이 몇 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놔둘 거고. 자, 그리고 어디 갔나, 개포. 벌집을 옮기고 막 흔들었기 때문에 벌들이 우왕좌왕 하니까 위에 뚜껑부터 자기들 문으로 드나들 수 있게끔 일단은 뚜껑부터 일로 자꾸 기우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고, 얘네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교매비행을 시켰는데 왕이 뭔 어떤 사유로 해서 교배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죽이고 새로 왕가리를 해서 제가 여름에 산란 육아에 대해서 영상을 막 남기고 했잖아요. 이렇게 유리벌통이거든요. 자, 이제 올라가. 자, 올라가. 자, 그리고 요 봉판 터지기, 지금 얘는 터지고 있고 터지기 일부 직전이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약군이 있어요. 그러니까 벌은 산매벌이 넘치는데 3 플러스 1 이래 갖고 놔둔 것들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넣어서 산란을 안 시키고 그냥 터지게끔만 할 수 있게끔 쓰는 걸로 하고, 자, 요렇게 월동 채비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보온이라는 거 제가 그랬죠.
얼어 죽지 말아라가 아니라 산란 육아를 해라라는, 그러니까 지금 월동 들어가기 전에 햇벌 생산을 많이 해서 겨울을 튼튼하게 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벌 관리를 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해놓고 하는 동안 그냥 내버려 두고 요거 처리할게요. 자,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막 벌집을 막 털었더니 자기들끼리 막 싸우네요. <laughs> 얘네 참 성미가 뭐 같아요 아주. 아무튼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보온은 산란을 해라라는 사람의 명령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내 봉장의 밀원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갖고 시기마다 어떻게 돼서 내가 채밀을 언제 할 건지, 그래서 그 채밀과 함께 월동 채비를 언제 계획을 할 건지, 그러면 그 월동 채비는 우리가 뭐 보온을 해준다 이래갖고 얼어 죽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채밀을 함과 동시에 꿀 다 뺏었잖아요. 그러면은 사양을 해가면서 너희들 월동 자격 유봉들을 많이 생산해서 최대한 첫째도 둘째도 벌 생산이에요. 그러니까 뭐 봄, 여름, 가을에는 꿀 생산이 주된 사업 목적이었다 그러면은 이제 뭐 10월 채밀이 끝나면은 그때부터는 월동을 나기 위한 벌 생산이 사업의 어떤 주된 목적이겠죠. 그렇게 해서 강하게 해서 벌을 나는 거죠. 첫째도 둘째도 보온 중에 제일 좋은 보온은 강군이겠죠. 봉구를 튼튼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벌집 면적 대비 봉구, 즉 벌량을 뭐 넘치게끔 그렇게 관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벌이 많으면 많을수록 월동 보온 중에 저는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축소, 그냥 벌량 대비 축소해주고, 그리고 열 손실 예방. 그러니까 보온은 우리가 열을 내기 위한 게 아니라 벌들이 발생한 열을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게끔 그렇게 효율적으로 자기가 사육하고 있는, 관리하고 있는 벌통 그 환경에 맞춰서 내 벌들이 발생시킨 열들을 외부로 쉽게 손실되지 않게끔 정리해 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야 벌들이 산란육아 면적이 봉구 안쪽에 쏠려 있다가, 왜냐하면 추우니까 일교차 심하잖아요. 그래서 봉구 안쪽에 산란 면적이 있다가 이렇게 보온을 해주면은 전체 소비 전체 면적으로 산란판이 넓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잡고 하세요. 그리고 이제 겨울 대비는 첫째도 둘째도 산란을 못하게끔 해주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겨울에 혹시라도 뭐 따뜻한 날이 한 3일 정도 연장이 됐어. 그러면 얘네가 산란을 함과 동시에 그 산란 알이 우화를 하려고 그러면 21일이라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얘네는 21일 동안 그 추운 겨울날 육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동보는 산란을 못하게끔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막 보온을 풀었다가 다시 보온을 해주고 봄벌 작업할 때 막 이랬었는데, 작업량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래저래 하다가 사양액을 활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다. 산란 공간을 없애는 게. 그렇게 해서 저희는 과사양으로 월동 채비를 하고 있고요. 뭐 어차피 봄이 되면 또 정리 채밀 해갖고 이제 채밀군으로 나가면 되니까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한 봉장만 이렇게 보온은 다 했고요. 1차 보온, 2차 보온은 월동 사양 그거 할 때 동시에 실시할 거고, 아직 거기는 축소 작업을 못 했어요. 그러니까 고기만 축소 작업하면 되는데, 이번 달 행사가 너무 많아서 큰일이네요. 고생했다. 자, 이 봉장에 교미상을 열 몇 개를 저희가 편성을 했어요. 저희가 약 한 달 전에 마지막 이제 교미상 증식한다고 했었는데 세 군이 교배를 실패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교배 실패한 거를 합봉을 해놨거든요. 자, 제가 합봉이 잘 됐는지 한번 볼게요. 무환군, 그러니까 교배 실패한 무환군을 대상 처리해주고 했는데, 오, 벌들이 다 내려갔네. 아, 보세요. 벌들이 하나도 없어요. 오, 다 내려갔네. 이야, 요렇게 해서 하루인가 이틀인가 놔뒀고요. 그리고 여기 문을 이틀 있다가 열어줬어요. 벌들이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밖으로 나갔다가 단상으로 이제 기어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봉 잘 됐네요, 얘는. 자, 마지막 세 번째. 어차피 이래놓고 합봉 안 되면 또 다시 나중에 합봉하면 되니까. 자, 니들도 내려갔니? 안 내려갔니? 아, 얘네도 다 내려갔네요. 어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숯벌은 하나도 못 나갔네요. 숯벌은 요게 못 나가거든요. 잘 됐네. 숯벌은 요 상태로 다 버려주고, 여기 있어, 니들. 아, 얘네도 합봉 잘 됐어요. 얘네는 뭐 지원 안 해도 되겠다. 봉판 깨끗하고, 일벌 봉판 아주 깨끗해요. 오케이. 얘들은 합봉이 너무나도 잘 됐어요. 이렇게. 자, 이 상태로 해주고, 숯벌도 걸러주고 좋네요. 이렇게 해주고, 얘는 빨리 마감. 이제 얘로 날아오기 전에 됐고, 얘가 합봉 제일 잘 됐네요. 그리고 첫 번째 한 놈, 그리고 두 번째 한 놈은 여왕벌이가 두 마리였어요. 제일 단상에 여왕벌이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왜냐면 단상에서 페로몬이 위로 올라가라고 제가 조치를 했거든요. 아이고, 이거 숯벌들은 못 나가갖고 보세요. 일벌산란하고 있던 놈. 이렇게 숯벌들 태어나갖고 이래 있어요. 수고. 이건 살짝 잘라서 이제 또 나중에 활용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요렇게.
그러니까 교미상 갖고 하다 보면은 단상이라든가 계상이라든가 운영에 대해서 나름 또 이해도 하게 되고, 또 이거 교미상 갖고 여왕벌 생산하고 뭐하고 이러면서 사육의 어떤 흐름도 제가 학습하게 되고, 그러니까 교미상을 통해서 벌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아유, 저놈들 봐라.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해서 합봉 처리를 했고요. 그러면 교미상이 올해 한 10개, 20개까지는 안 되는데 아무튼 한 10개 될 것 같아요. 한 뭐 10개 잡고 어쨌든 또 안 되면 뭐 합봉 처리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개량벌통이 약분들이 있는데 다른 데는 없어요. 다른 데는 3 플러스 1로 해놨으니까 넘치는 3매벌인데 아직 산란 육아를 하고 있기 때문에 4매벌이 안 되면, 넘치는 4매벌이 안 되면은 소비 하나 빼서 추가적으로 그냥 3매벌로 월동을 날 거고, 그 외의 것들은 그냥 그대로 월동 나면 되고. 그런데 여기는 아직 그런 작업을 안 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렇게 핀이 두 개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보세요. 얘네도 보온 덮개는 저희가 그 판대로 해놨는데, 보시면은 4 플러스 2면은 얘는 5매벌 또는 4매벌 조금 넘치는, 얘는 5매벌 되겠네요. 요 상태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월동 이제 보온할 때 필요 없는 거 하나를 더 빼서 4 플러스 1로 그러면 5매벌이겠죠. 그렇게 해서 관리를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보온해주고, 지금 요 보온까지는 다 해놨어요. 왜냐면은 나중에 밥 줄 때 이렇게 해서 밥 주고, 아직은 요게 편하거든요. 아까 제가, 아까란다, 저기 유리벌통 그 옮길 때 그거 영상에서는 이 대포를 꺾어서 넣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소강대 하나가 추가적으로 필요가 없거든요. 그게 더 나은데 내년부터는 그렇게 할 거예요. 아예 밥을 떡 줄 때 보온 덮개까지 다 해서 그렇게, 그래서 일량을 줄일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면서 벌 키우신 분들, 저 역시 직장생활하면서 벌 키우잖아요. 그러니까 뭐 좋은 자재, 먼 자재 뭐 하는 것도 좋지만 시간 단축을 해서 활용적으로 효율적으로 하는 게 더 낫거든요. 어쨌든 오늘 요 영상은 이렇게 끝내고 정리를 할게요.